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기는 힘입니다. 이기는 힘. 예전에 제가 섬기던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부교역자들을 향해서 한 책을 이렇게 주셨어요. 그리고 그 책을 읽고 감상문을 써서 제출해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읽었던 책이 바로 이 전옥표 씨가 쓴 이기는 습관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대부분 자기계발서들이 외국에서 나온 책들이 많죠. 스티브 코비라든지 다양한 여러 미국이라든지 유럽의 그러한 CEO들이나 아니면 성공한 리더들이 그렇게 자기계발서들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열풍이 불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인기가 있지만, 그런데 이 책은 전옥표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아주 대표적인 기업인이 쓴 책이었어요. 당시에 제 기억으로는 아마 이것이 베스트셀러 1위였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이 경쟁이 치열한 세상 속에서 매일같이 반복되는 이런 이 전쟁과 같은 그런 삶에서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던 이기는 힘과 그 비결은 과연 무엇인가? 그것에 대한 통찰을 다루고 있었던 책이었는데, 근데 그 책에서 제가 유독 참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가 이야기하는 것이 이기는 것도 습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책의 제목이 이기는 습관이냐? 이기는 사람이 늘 이기더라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이 늘 잘하고, 승리하는 사람이 늘 승리하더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저희가 이 영적인 세계로 우리가 좀 적용을 해봐도 참 그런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 승리하는 사람이 승리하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법입니다. 우리 보잖아요. 우리 새벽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나오셨지만, 그리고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이 늘 나오세요. 안 나오시는 분들이 새벽에 나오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새벽 예배 열심으로 늘 해오시던 분들이 열심히 또 하시는 거예요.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더라도 늘 헌신하시고 봉사하시는 분들이 헌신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서도 생각을 해본다면 이기는 사람이 늘 이기는 것입니다. 헌신하는 사람이 늘 헌신하고 예배에 승리하는 사람들이 예배에 늘 승리하기 마련인 것이죠. 순종도 순종해본 사람이 더 열심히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요, 특별히 유다와 이 북이스라엘이 갈라진 이후에 두 나라 사이에서 처음으로 벌어진 전면전이었어요. 처음으로 벌어진 전면전. 남과 북으로 갈라진 이후에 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첨예하게 아주 국가적인 명운을 걸고 전면전을 펼친 경우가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지금 처음으로 지금 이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된 이후에 3년 후에 이렇게 전면전이 지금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 전쟁에서 유다가 굉장히 열세에 놓여져 있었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보시면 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병력과 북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병력을 비교를 해보면 거의 2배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근데 여기서 누가 이깁니까? 열세에 놓여져 있었던 유다가 이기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새벽에는 유다의 승리를 보면서 우리의 삶에 주어진 이런 영적인 전투들, 또 영적인 전쟁 앞에서 우리가 과연 거기에 승리할 수 있는 힘의 비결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앞에 주어진 일상 속에서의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해 나갈 수 있는가? 그 이기는 힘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가 그것을 함께 묵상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유다의 왕 르호보암이 죽고 난 다음에 여러분, 그의 아들이었던 아비야가 유다의 새로운 지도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가 왕이 된 지 3년째가 되던 해 여로보암이 다스리던 북이스라엘과 아비야 사이에 큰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여러분, 그 전투의 현장 속에 지금 있는 군사의 숫자만 해도 유다의 군사 40만 명, 그리고 이 이스라엘의 군사는 북이스라엘 군사 80만 명이라고 하죠. 120만 명이 지금 거기에 전쟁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인구수를 비교를 해보면요, 여러분, 이거는요 거의 나라의 어떤 명운을 건 전쟁이었어요. 이 전쟁에서 진다면 그 나라는 급격하게 쇠해지고 어쩌면 망할 수도 있는 어떤 그러한 위기에 놓이는 그러한 아주 절체절명의 그런 전쟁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1대2의 비율로 유다가 굉장히 열세에 놓여져 있었다고 하는 상황이죠. 유다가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있었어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은 그가 나라가 나뉘어지면서 지도자로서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리더십을 다지고 또 이 나라의 어떤 군사력을 모으고 전쟁을 할 수 있는 물자를 모으고 이렇게 좀 세를 운영해 나갈 수 있었던 시간이 있었는데 반해서 이 아비야는 왕이 된 지 고작 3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모로 지도력에 있어서도 그렇고 여러모로 불리한 상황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때 자기들보다 무려 2배나 많은 북이스라엘의 이 군대를 바라보면서 여러분, 이 유다의 군사들은 얼마나 이 마음의 두려움이 컸겠습니까? 이때 유다의 왕 아비야가 이 스마라임이라고 하는 산 위에 올라서서 조목조목 여로보암과 이 북이스라엘이 저지른 죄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긴 연설이 시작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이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만을 보면요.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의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 수 있도다. 여러분, 아비야가 참 지혜로웠던 것 같아요. 군사적으로는 굉장히 열세에 놓여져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 아비야가 산 위에 올라서서 이 전쟁의 이 정당성, 전쟁의 이 명분을 건드리기 시작합니다. 너희들은 명분이 없어. 너희들은 죄인이잖아. 너희들이 어떻게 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이 유다를 너희들이 이렇게 침략해 들어올 수 있느냐. 아비야는 여로보암이 자신이 주인을 배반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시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금송아지 우상과 함께하고 아론 자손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낸다. 그리고 뇌물을 바치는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삼는 이방인의 풍속을 따르고 있다. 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렇죠? 네. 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 여로보암이 세운 이 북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과연 어떤 나라입니까? 열왕기상 11장에는요, 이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세우게 된 배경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1장 우리 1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울 수밖에 없었던, 여로보암이 솔로몬을 배신하고 르호보암을 배신하고 그가 이제 북이스라엘을 창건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11장 1절에서는요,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다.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들을 사랑하였다. 그리고 열왕기상 11장 1절부터 또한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솔로몬에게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지 마라, 정략 결혼하지 마라, 그렇게 몇 번이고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근데 솔로몬이 그걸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이 사랑하는 그 이방 여인들을 더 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결과 이스라엘 내에서 솔로몬에게 반기를 드는 사람들이 이제 우후죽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에돔 사람 하닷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솔로몬을 대적했어요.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라고 하는 사람도 솔로몬을 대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민심을 등에 업고 일어서게 되었다는 하는 사실이죠. 특히 여로보암의 경우에는요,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히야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게 하세요. 아히야는 당시에 그가 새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 옷을 벗어가지고 그 옷을 이제 조각을 냅니다. 그리고 그 조각들 가운데 10개의 조각을 누구에게 주었습니까? 바로 여로보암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10지파를 당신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되죠. 이때 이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여로보암에게 주세요. 37절과 38절입니다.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순종하지 않아서 결국엔 내침받게 된 사울의 시대에 다윗에게 주셨던 이 하나님의 약속이 떠올려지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지금 솔로몬에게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고 우상에 빠지고 이방 여인들에게 빠진 이 솔로몬에게서 12지파 가운데 10지파를 떼어서 이 여로보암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정말로 내 이 율례와 말씀을 잘 듣고 잘 그 길대로 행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은요, 여로보암의 어떤 사사로운 욕심 때문에 생겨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나라가 결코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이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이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자, 그렇게 여러분, 하나님의 뜻으로 세워진 나라가 바로 북이스라엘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도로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진 나라가 바로 북이스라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뜻에 그렇게 합당하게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우고 그 나라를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길대로 그가 온전히 걸어갔더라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다가 아니라 북이스라엘에게 어떤 영적인 정통성을 더 부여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현실은 어떠했습니까? 현실은 어떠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현실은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나도 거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황금 송아지의 나라, 우상의 나라를 만들고야 맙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그 나라가 존속되는 동안 하나님의 뜻대로가 아니라 창건자였던 여로보암의 그 죄악의 길을 따라 그 후손 뒤에 나오는 모든 왕들이 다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전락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의 유다와 이 북이스라엘의 전쟁을 보면서 이 유다의 아비야는요, 이 북이스라엘과 여로보암이 걸어갔던 그 패악한 길에 대해서 비난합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스스로 버렸던 그 영적인 정통성, 너희들은 전쟁의 명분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북이스라엘은 그들 스스로 나름의 정의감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에게서 돌아선 솔로몬을 우리가 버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그런 정통성을 주셨다. 그런 나름의 정의감을 가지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솔로몬과 르호보암의 폭정을 피하고 하나님께 받은 예언대로 그들 스스로 솔로몬과 르호보암의 가문을 심판하는 어떤 그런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자신들이 쓰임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은 오히려 유다보다 못한 그런 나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영적인 교훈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 이기는 힘은요, 결단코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그릇된 정의감이나 그릇된 의에서 비롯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옳다, 내가 옳다, 내가 정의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뜻이나 그런 감정, 그런 정의감이 내가 승리할 수 있는 그 힘의 원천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뜻에 내가 서겠다라고 하는 강한 믿음과 의지만이 진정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또한 그 힘의 원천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은 비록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만들어진 나라였지만 문제는 그들이 나라가 세워지고 난 후에, 그렇게 나라가 세워지고 난 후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서겠다라고 하는 강한 믿음과 의지가 그들 스스로 버려지고 말았습니다. 현실과 타협하고 베델의 우상과 신전을 만들어버립니다. 레위 제사장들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짐승을 바치는 자들에게 이방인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는 그런 패악한 일들도 그들은 아무렇지 않게 벌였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 이중적인 모습들을 보면서 그릇된 자기의 의와 또 그릇된 감정에 따라 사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자 할 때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우리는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이 사역했던 교단에 아주 그 강남에 아주 크고 여러분들 아마 이름을 대면 다 아시는 그런 교회일 겁니다. 굉장히 큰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이 교회에 개혁을 부르짖는 목소리들이 있었습니다. 개혁을 부르짖는 목소리들이 있어서, 근데 그 젊은 그 안수 집사들이 이제 똘똘 뭉쳐가지고 교회의 갱신과 교회의 개혁을 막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게 받아들여지지가 않으니까 그들 스스로가 이제 그 교회를 나가서 아주 그 가까운 곳에다가 새로운 교회를 개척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 그 개척한 교회에 굉장히 큰 부흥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교회도 강남에서 수천 명이 모이는 그런 교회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개척되어진 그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어떤 한 그 집사님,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친한 어떤 지인 그 집사님이 계신데, 근데 그분으로부터 이제 그 교회의 이 아픈 소식에 대해서 몇 년 전에 제가 듣게 됐어요.
똑같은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똑같은 일들. 교회가 그렇게 수천 명으로 부흥되어지니까 그 교회 내에서도 이 젊은 안수 집사들이 교회의 갱신과 이 개혁을 막 부르짖으면서 이제 그렇게 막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게 진정이 되지 않고 교회가 아예 양갈래로 찢어져 가지고 주일마다 일부는 그쪽 편이, 이부는 뭐 이쪽 편이, 이런 식으로 예배당을 번갈아 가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각자가 담임 목사님을 또 새롭게 모시고 이러한 이 아주 말도 안 되는 그런 모습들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야, 참 아이러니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개혁을 부르짖고 그렇게 정의를 부르짖으면서 교회를 나와놓고는 그들 스스로가 개혁의 대상이 돼버리고 만 거예요. 적폐의 대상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가 분열되고 위기에 빠지는 그런 모습들. 근데 저는 그 한 교회의 모습만 본 게 아니에요. 그 밖에도 참 많은 교회들이 이런 비슷한 문제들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는 옳다고 여겨서 교회를 비판하고 나 스스로는 옳다고 여겨가지고 교회를 떠나놓고는 그 교회 내에서도 분열이 생기고 그 교회 내에서도 새롭게 이 개척한 교회 내에서도 그렇게 교회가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야, 참 아이러니하다, 안타깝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우리가 이 영적인 어떤 전쟁에서, 영적인 전투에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는 힘의 비결은요, 여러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가 지금 옳다라고 여기고 있는 나의 뜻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가 옳다라고 여김에 따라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정의로운 이 분노가, 이 감정들이, 그것이 결단코 우리를 승리케 만들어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에 서고 하나님의 길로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승리의 비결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왜 개혁을 부르짖는 자들이 개혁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까? 변질되었기 때문이겠죠. 그 초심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이죠. 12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게 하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비야는 북이스라엘 군의 사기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들이 싸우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바로 그들이 싸우고자 하는 것은 유다가 아니라 바로 그 유다를 지금도 이 유다를 다스리고 지금도 이 유다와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직면하는 것이죠.
그릇된 자기 의에 빠진 채 살아가는 사람들, 자신들이 누구와 상대하고 있는지조차도 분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 여러분, 신약시대의 바리새인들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그들 스스로도 자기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생각했어요. 내가 옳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하죠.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들이 누구를 지금 상대하는지조차도 그들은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상대하고 있음에도 그들은 그들이 상대하는 이가 누군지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미에서 결국은 북이스라엘의 대군이 유다의 40만 군사들에게 패배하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유다의 군사력이 탁월해서가 아니에요. 역대 기자는요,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모두 도망하였고 하나님이 그들을 치시고 유다의 손에 넘기셨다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을 쓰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때 죽은 자가 몇 명이에요? 무려 50만 명. 북이스라엘군의 죽은 자가 80만 중에서 50만 명이 죽은 거예요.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세가 불리했던 북이스라엘이, 이 유다가 이 북이스라엘 군사에 맞서서 싸웠던 그 힘의 비결, 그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가? 18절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유다가 북이스라엘을 이긴 비결은요, 다름 아닌 그들이 하나님을 계속해서 의지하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함을 그들이 신뢰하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힘은요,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힘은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헌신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예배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신앙의 길을 온전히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그 중요한 원동력은요, 결국엔 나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 우리를 승리케 하는 그 힘은 우리가 가진 정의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할 땐 저기 내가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옳은 것 같은데, 저들은 틀린 것 같은데, 이런 어떤 정의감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분노의 감정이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내가 지속적으로, 내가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서고자 하고 내가 그 길로 걸어가고자 하는 바로 그것만이, 그분을 온전히 믿음으로 의지하는 길만이 진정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승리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온전히 신뢰하고 또한 언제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 우리 앞에 놓여진 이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길에서 헛된 자기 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스스로 옳다 여기는 그 마음과 그 감정이 승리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서고 그분의 길로 동행하는 길만이 진정한 힘의 본질이며 또한 그것이 나의 승리의 명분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달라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